더 걸리기 싫은 병이 심혈관 질환이에요. 암은 그래도 의식이 있고 치매는 몸이 움직이는데 심혈관 질환은 꼭 가다 가면 관심을 가면 죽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렇게 다니는 것들이 심혈관 질환이 가장 좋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예방할 수 있는 비결이 뭐냐면 진인사대천명이에요. 진은 뭐냐면 진땀나게 운동해야 돼요. 오늘 여러분들 다 운동해서 땀이 났죠? 그럼 이 운동 효과가 정말 아주 좋은 거예요. 이는 인정사정 볼 것 없이 담배 끊어야 돼요. 이 담배는 만병의 근원이니까 무조건 끊어야 돼요. 사는 사랑하고 사귀고 오늘도 다 사귀었잖아요. 그러면서 봉사활동하는 것이요. 이게 그것이 몸에 엔돌핀이 나고 몸이 즐거워져요. 대는 대내 활동. 2, 10, 100, 1000만. 일찍 일어나서 10번 웃고 100자 쓰고 1000자 읽고 10,000보를 걸고 오늘 10,000보 정도 걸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아주 건강해지고 저는 천박하게 술 먹지 말라고. 천박하게 술 먹으면 필름이 끊기잖아요. 그건 치매 전조 증상이에요. 그걸 검사 받아야 돼요. 필름 끊기면 안 돼요. 그럼 명은 명대로 살려면 세 가지. 균형 있는 식사, 또 적당한 수명, 또 적당한 또 운동. 요 세 가지가 있어야 되는데 우리가 고혈당, 고지혈, 고혈압이 세 가지 있잖아요. 쓰리고 회복을 또 잘못하면 피가 쓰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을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제일 첫 번째 움직여야 돼, 몸이. 몸이 계속 움직여야지. 저는 이제 52년생 용띠인데요. 아직까지 싱싱하다는 얘기를 듣고 있어요. 그리고 그만큼 몸 움직여야 되고, 두 번째는 머리를 써야 되고, 세 번째는 이 독서나 읽기, 낭독 같은 걸 해야 되는데, 여기서 요번에 제가 건강박수 하나 소개하면서 끝내겠습니다. 건강박수, 나를 칭찬하는 데서는 난 내가 좋아요, 아주 좋아, 정말 좋아요. 요거 한번 박수하면서 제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준비!
네.
난 내가 좋아요, 아주 좋아, 정말 좋아요.
내가 좋아요. 아주 좋아, 정말 좋아요.
마지막으로 박장대서 박수 치면서 뭐 웃는 거 하겠습니다. 박수 준비! 박장대서 아! <laughs> 감사합니다.